어, 안녕하십니까, 카이사르입니다. 구월 어, 삼십일자 카이사르 파생 이야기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이제 위클리 만기가 끝나고 내일은 이제 월봉 마감이 되기 때문에 오늘 그 유튜브로 시황을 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미국 국내 시장 뭐 선물 이건 간단히 하고요. 어, 시월물 포지션, 옵션 포지션, 그 다음에 주체별 포지션, 합성 포지션 어, 위주로 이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거듭 말씀드리지만 어, 분석은 꼼꼼하게 듣고 대응하시기 바라겠고요. 어, 카이사르는 뭐 이런 매매를 당일 매매를 원칙으로 한다. 어, 그리고 추세 매매 해온 하시는 분들은 어, 다른 곳에서 정보를 얻거나 카이사르 기술적 분석을 참고하여 개인적으로 대응해야 됩니다. 추세 매매는 카이사르는 하지 않아요. 분석은 하는데 아, 당일 매매로 어, 끝내는 매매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자료는 참고용이고요. 투자에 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다는 거 꼭 숙지하시고 참고하시기 바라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미국 국채금리 어, 지금 계속 어, 약간의 그 반, 사 점 영을 찍고 사 점 일팔까지 올라갔는데 사 점 이오만 넘지 않으면 안정적인 어, 시장의 형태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이거 어, 지수는 음, 주말 시황으로 전달을 다 해드렸어요. 어, 여러분들 참고를 하시고, 이제 오늘 이제 뭐가 문제였냐면 이제 환율이 이제 변수가 됐어요. 오늘 정회원분들도 그 다음에 그 주말 시황에도 제가 천사백 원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많이 드렸어요. 천사백 원대를 어, 돌파를 했을 경우 주가가 하락을 할 것이다 라고 해서 급락을 했죠. 어, 그래서 하루에 십오 포인트짜리가 나왔어요. 십오 포인트가 나올 수도 있다라고 했는데 진짜 나왔고, 오늘 어, 천사백 원을 장중에 이탈했다 올라갔는데요. 천사백 원 이탈하면서 급락이 나오면서 십 원 가까이 급락이 나오면서 또 지수를 어, 가파르게 끌어올렸다. 여기 보면 오늘 어떻게 장중에 천사백사십, 어, 천사백 원 사십 전에 이제 제가, 어, 캡처를 했는데, 아, 지금 천사백 원대, 어, 무너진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내일도 환율 동향이 아마, 아, 상당히 지수를, 어, 흔들릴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천사백 원 돌파 시 주가 지수 흐름, 어, 제가 주말 시황으로 말씀드렸죠. 돌파했을 때 십일월 달에 어떻게 급락하고 급등하는 그런 파동이 전개가 됐고, 또 올라갔을 때 막 급락을 했다가 또 V자로 급등을 하고, 선물이 뭐 이십 포인트 뭐 급락 급등 급락 급등을 계속, 어, 했다. 이렇게 보면, 어, 급등락을 이게 여기서 아주 막 춤을 췄어요. 이렇게 어, 지금도 그런, 어, 시장 형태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어, 뭐 폭락이든 폭등 뭐 하는 게 아니고 환율에 따라서, 어, 이 변동성 장세가 상당히 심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 환율 동향을 잘 보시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코스피 분석 내일 이제 월봉이 완성이 되는데요. 어, 오늘 이제 삼천삼백팔십오 포인트에서 사백육십오 전후가 이제 추세선 지지, 어, 한다겠는데, 어, 진짜로 여기서, 어, 위쪽으로 그냥 쫙 당겨 버렸어요. 요 안에 지금, 어, 캔들이 뭐 내일도 요 안에서 끝날 가능성이 크고요. 어, 이게 이제 버블로 들어오는 우리나라의 어, 추세선 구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삼천삼백팔십오 포인트가 정상적인 파동, 요 위에 삼천오백이십팔 포인트는 버블 구간이고, 이 위에 올라가면 이제 새로운 영역으로 들어가는 대세 상승 국면으로 들어가는 추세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구간에서, 어, 삼천오백이십팔 포인트, 삼천삼백팔십오 포인트 구간에서 지금, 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삼삼팔오가 붕괴가 되면 약간의 조정이, 어, 삼천 포인트까지, 어, 심하면, 어, 다시 내려왔다 갈 수도 있는 그런, 어, 파동이 전개가 되고, 이탈이 안 되면은 계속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그런 파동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주봉으로 보면, 어, 주말 시황에 다 참고를 하시고요. 이 확장형 상단이다. 어, 오늘 사천이백이십팔 포인트가 넘지 않으면, 어, 추가 하락을 한다고, 어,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게 살짝 올려놓고 끝났어요. 그래서 사천삼백삼십일 포인트, 어, 내일, 어, 다시 한번 사천이백이십팔 포인트, 아, 삼천사백이십팔 포인트를, 어, 지지를 하게 되면 더 반등을 할 거고, 이탈이 돼버리면 다시 조정 국면으로 들어오는, 어, 구간으로 설정해서 대응을 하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선물 지수로는 사칠삼 점 칠오 구간이 내일 맥정 구간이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일봉도 지금, 어, 어때요? 어, 양봉의 크기가 작고, 어, 여기도 양봉의 크기가 작죠. 어, 예, 음봉의 크기는 커졌습니다. 이 얘기는 지금 매수는 저, 철저하게 저점 매수에 임하고 있는 캔들의 모습이고, 어, 그러니까 계속 상방으로, 어, 강하게 매수를 하는 그런 파동이 아니다. 갭상승을 해서 제자리에서 그냥 매수를 계속하는 그런 형태를 띠고 있고, 어, 차익 실현이 나오면은, 어, 급하게, 어, 차익 실현이, 어, 출현을 해서 장대 음봉으로 밀어내는 그런 파동이 전개가 되고 있다. 결론으로 찬, 어, 기술적이나, 아, 차트의 형태를 보면 강하지는 않지만 어쨌든 지지를 보이는 그런 형태의 그 시장의 모습이다. 그래서 우리 연휴를 앞두고 추격 매수는 하기는 싫고 일단 지수 방어에만 열심인 그런 캔들의 모습으로 진행되고 있다. 그래서 위쪽에서는 이제 청산을 해주고 아래쪽에서는 매수를 하는 그런 박스권 장세를 어, 계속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주봉도 어, 지금 그렇게 됐고요. 어, 그다음에 일봉 선물지수, 어, 선물을 보게 되면 육십 분 파동으로 추세선 상단에 오늘 딱 저항이 걸렸어요. 그렇죠? 그리고 후행스팬이 어, 캔들에 부딪히면서 저항으로 자리 잡았고요. 내일 이 후행스팬이 여기 돌파를 해야 돼요. 사백팔십일 선. 예, 저, 어, 돌파를 못하게 되면 이 안에서 박스장, 아니면 요 돌파 못하면 밑에서 박스장의 형태가 된다. 사칠삼 점 팔오, 어, 사백칠십팔 선의 박스. 만약에 여기도 부러지게 되면, 아, 다시 추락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일은, 어, 사팔, 아, 사칠팔, 사칠팔, 어, 삼팔 선, 그 다음에 사칠삼 점 뭐 칠오 구간이 하방의 삼팔 선. 아시죠? 이거 벗어나면 위로 가고, 벗어나지 못하면 밑으로 내려오고, 지지되면 십자나 뭐 이 안에서 끝나겠으나 붕괴가 되면 추가 하락을 한다. 이렇게 대응을 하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어, 일봉인데요. 일봉, 어, 밑에도 갭, 그렇죠? 위에도 갭. 여기 일 포인트짜리 갭, 위에 이 포인트짜리 갭. 그래서 위로 먼저, 어, 메울 경우에는 상당히 시장이 강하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고요. 돌, 어, 이게, 어, 사백칠십구 선에 저항 맞고 그냥 내려오게 되면, 어, 이 상당 부분 이 갭에 대한 부담으로, 어, 이 행보 오일선과 이십일선 사이에서, 어, 박스 장세가 연말까지 펼쳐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보고 대응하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일단은 강한 상승으로 올라가기는 조금 불편해진 그런 구간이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아, 주봉 파동은, 어, 중심선이 사칠오 점 오공이에요. 사칠오 점 오공이라는 얘기는 내일 사백칠십오 점 오공을 이탈되지 않으면 위로 도전하는 게 먼저가 되고, 이게 이, 이탈이 돼버리면 사칠삼 점 칠오 부분을 다시 확인하러 내려왔다가 만약에 지지하고 올라가면 추가 상승 파동이 되는데, 이게 부러져 버리면 오늘 양봉은 허상이다. 다시 내려오는, 어, 윗꼬리 달고 내려오는 음봉의 형태로 조정 파동이, 어, 더 본격적으로 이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내일 월봉 완성이 되는데요. 지금 어, 좋은 모습이죠. 어, 그냥, 어, 앞에서 이제 말씀드린 대로 주봉과 일봉으로 내일 트레이딩을 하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시황으로, 어, 제가 이제 또 두 가지를, 어, 말씀드렸어요. 아, 십자나 이 양봉 형태가 사백칠십 점 오공을 지지를 하게 되면, 아, 이런 파동이 될 가능성이 크다. 이런, 어, 이런 파동이 전개가 되려면 환율이 천사백 원을 이탈하는 흐름이 전개가 되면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고, 만약에 고공행진을 계속하면 갭상승해서 어디선가 두들겨 맞고 이게 폭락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오늘 아, 천사백십이 원 찍고 오늘, 어, 급락해서 천, 장중에 천사백 원도 붕괴되는 기염을 토하면서 장대 양봉으로, 어, 다시, 어, 상방으로 급등 파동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내일도 환율의 영향을 보시면서 대응을 했으면 좋겠고, 오늘 그, 어, 시나리오를 썼는데 맞는 데가 한 군데도 없었어요. 그렇죠? 어, 여기 시초가에서 시초가도 사백칠십이 점 오공이 시초가로 해서 시나리오를 썼는데 사백칠십일 선에 시작을 해서, 어, 위쪽으로 이제 강하게 올라가서, 어, 매도 대응도 안 됐고, 여기도 오 분봉 음봉이 나야 되는데 그냥 돌파를 해서 매도 대응이 안 됐다. 매수는 사백육십구 점 사공, 사백칠십 점 사공 구간에 양봉 발생하면 매수하자고 했는데 사, 저점이 사백칠십일 선이에요. 어, 제가 조금 영 점 오 정도는 여유를 두라겠는데 만약에 사백칠십 점 오, 사공을 기다렸던 분도 매수를 못했어요. 그렇죠? 어, 그래서 시나리오가 다 안 맞았는데 제가 이제 이건 맞았어요. 오늘 양매수 구간 양매수를 하자. 어, 풋 육, 콜 사로 하자고 그랬는데 위로 올라가서, 어, 돌파가 되면, 어, 콜을 강화하는 그런 매매를 하자 해서 어쨌든 육 대 사라도 수익이 발생이 됐다. 그래서 수익이 청산이 됐고요. 그 다음에 오늘, 어, 사백칠십오 물 풋이 이 점 오를 붕괴가 되면, 어, 하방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렇죠? 어, 이 점 오를 지켜야만이 하방으로 계속 진행할 수 있다. 그래서 옵션 가격을 보면 오늘 풋옵션 사백칠십오 물이 어때요? 아침 시작함과 동시에 그냥 아홉 시에 음봉 나서 그냥 깨져버렸죠. 이 점 오를. 그리고 나서 내려갔다가 되돌림으로 확인을 하고 다시 추락이 되면서 그냥, 어, 제로가 돼버렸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매우 중요한 겁니다. 사백칠십오가 이 점 오를 지지를 해야 오늘 계속 하방으로 될 수 있는 그런, 어, 옵션의, 아, 가격, 어, 핵심, 어, 구간이었는데 오늘 아침에 그냥 아홉 시 오 분봉 하나로 그냥 뭐 깨버렸어요. 그리고 나서 오늘 장대 양봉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음에라도 이런, 어, 카이사르가 옵션, 아, 기준 행사가, 아, 가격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눈여겨봐야 됩니다. 오늘도, 어, 갭, 하락을 시작해서 오 분봉 하나로, 어, 이 점 오를 붕괴를 했으면 얼른 도망 나오고 어떻게 상방으로, 어, 진행을 해야 된다, 이렇게 다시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어, 상방맹, 어, 계속 올라갔을 때, 어, 제가 사백칠십오 생명선으로 눌림에 이제 매수해서 상방 대응을 하자, 이렇게 계속 말씀드렸어요. 왜 그러냐? 환율이 이제 급락을 하고 있고, 어, 뭐 한 이십 원, 삼십 원도 뭐 움직이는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급등락 시장이기 때문에 금요일날 급락을 했지만 오늘 환율이, 어, 또, 어, 급락을 하면서 어, 지수를 끌어올리는 그런 형태가 되기 때문에 메시지를, 어, 계속 올려드렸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오늘 만기 구간은, 어, 제가 열 시 정도에 사칠사 점 이공, 사칠오 점 사사로 이렇게 전달을 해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열두 시에 분석했을 때도 사칠사 점 육공에서 사칠오 점 육공 사이가 만기가 된다, 이렇게 일 구간으로 계속 말씀을 드렸고, 결국 만기 지수 어디서 끝났습니까? 사칠오 점 이에 마감이 됐습니다. 아, 콜옵션은 영 점 오에 아, 최 근접에서, 어, 결제를 하자겠는데 영 점 팔오에 왔기 때문에, 어, 이 매수 결제가 안 됐고, 풋옵션이, 어, 사백칠십칠 점 오물이 어떻게 돼? 일 점 영에서, 어, 이 점 삼팔이죠. 삼팔로 결제가 되는 마지막에 오늘은 누가 이겼다? 개인이 개인, 어, 풋옵션을 매집한 개인이 한 십오억 정도 됐거든요. 어, 수익을 챙겨간, 챙겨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난번 만기는 이제 외국인이 이겼는데 오늘은, 어, 개인이 이겼다. 지금 계속 주거니 받거니 주거니 받거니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개인 포지션이라고 무시하면 안 돼요. 어, 지난번은, 어, 외국인이었고 오늘은, 어, 개인이 막판에 동시호가에, 어, 밀어내면서 개인이 이겼다. 그러면 아, 다음에는 또 누가 이길 것이냐, 아, 그때 가봐야 되겠지만 대부분 지금 주거니 받거니 주거니 받거니 그렇게 해서 계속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여러분들 영 점 오에 대한 기준 가격을 제가 늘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도 콜옵션 사백칠십오 몰이 영 점 오만 되면, 어, 강한 시세를 줬다. 이백 퍼센트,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요, 이것만 오늘 열심히 매매를 했으면, 어, 제 카이사르가 열시, 어, 얘기했던 선에서 계속 대응만 했으면 좋은 결과를 얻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풋옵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 어, 계속, 어, 이 점 오 구근에서, 어, 저항받으면서 계속 하방으로 밀어냈죠. 결국에 뭐 결제는 되긴 됐으나, 아, 이렇게 고생을 많이 하고 본전밖에 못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 미결제 부분은 이제 정회원 시황이라 이제 건너뛰고요. 시월물 포지션 이제 보겠습니다. 시월 이제 만기 구간이 지금 사백팔십부터 사백오십칠 점 오 사이. 지난번에 이제 외국인이 사백육십칠 점 오를 제가 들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게 십오 포인트도 어, 이게 오 일 동안 내려갈까 했는데 하루 만에 내려갔다가 다시 지금 급등해서 올라왔죠. 그럼 수익이 가장 크게 들고 있는 구간이 어딘지 한번 찾아보면, 일단은 지금 현상으로는, 어, 사백육십칠 점 오 그대로고요. 그 다음에 사백칠십오도, 어, 수익 구간이, 예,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위로 더 올라갔을 때는 사백팔십 물을 가도 수익이 큽니다. 아, 그 다음에 사백육십칠 점 오를 어, 만기 날에 끝내버리면, 어, 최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구간이에요. 그래서 이번 만기는 어쨌든, 어, 요, 어, 사백팔십에서 사백육십칠 점 오 사이에, 어, 왕복 달리기 하면서, 어, 끝낼 가능성이 지금 현재는, 어, 농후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십이월물 상단 막아놓은 건 사백팔십오. 그렇죠? 어, 십이월은 사백구십. 그 다음에 이월, 어, 오백 선까지 열려있다. 이렇게 해서 우상향 이런 식으로 포지션을 들고 있다. 그 다음에 아랫방향도 이런 식으로, 어, 아랫방향도 들고 있다. 시월달, 십일월달, 어, 초까지는, 어, 지수가, 어, 요 안에서, 어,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고, 삼천삼백 선하고 삼천오백, 아, 삼천육백 선 정도죠. 요 우-, 안에서, 어, 십일월 달에는 움직일 가능성이 크고, 십이월도 요 구간에서 움직이지 않을까, 이렇게 지금, 어, 선두 세력들은 포지션을 들고 있는데, 내년 삼월 달에는 어떻게 오백 선까지 열어놨죠. 그럼 삼천칠백 선까지 열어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옵션 변동성은 어, 제가, 어, 삼십에 가까우면 옵션을 적극적으로 해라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어, 지금 뭐 삼십오 일주일 전에 또 삼십오, 삼십오, 삼십사, 아, 이날, 어, 삼십일까지 어, 프리가 확 죽었죠. 그러다가 이틀 전에, 아, 큰 폭의 하락과 큰 폭의 상승을 하는 변동성 장세가 아, 일어났었다. 이렇게 보면 되고, 지금 현재 삼십사 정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큰 뭐 대박 몇, 몇백 프로짜리 그 큰 폭의 아, 시세는 나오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내일 시장은 상, 추가 상방으로 진행이 되려면 코스피 이백 같은 경우에는 음, 코스피 이백이에요. 이백 지수가 오늘 종가가 사칠오 점 이이죠. 이게 사칠육 점 이오를 돌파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일 아침에 일 포인트 이상, 아, 무조건 추가 상승을 해서 지지가 돼야 갭을 메꾸고 상방으로 가는 파동이 되지, 만약에, 어, 돌파를 못하면 하방으로 눌림으로 조정받는 그런 파동이 계속 이어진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시월물 각 주체별 포지션을 보면, 어, 제가 한 열흘 전부터 한번 볼게요. 이게 하방, 외인들이 하방 포지션 많이 들고 있었죠. 개인, 기타, 하방 포지션, 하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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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방. 그랬다가 요 이날 보면 장대 음봉 난 날, 아, 그렇죠. 금요일 날 포지션이 밑에서, 어, 외국인이 싹 팔아먹었죠. 어, 풋옵션을 싹 팔았어요. 그렇죠. 그리고 나서, 어, 오늘 포지션을 보니까 오늘 포지션이 이제 엉망이 돼버렸습니다. 보면 외국인이 계속 하방 포지션을 들고 있어 장대 음봉에, 금요일날 장대 음봉에 모두 여기 팔아, 팔아버렸어요. 음, 팔아버렸어. 그것을, 어, 금융투자도 뭐 일부 소화를 했고요. 어, 어쨌든 다 팔고 나서 개인도 마찬가지고 이게 위로 올라가는 그런 파동이 됩니다. 지금 포지션을 외, 그 개인은 무조건 상방, 기타 법인도 상방, 그다음에 금융투자는 뭐 사백팔십 선 방어는 그런, 어, 사백팔십 선 이하로 수익 구간을 내고 있고, 양매도 세력도 그 구간입니다. 개인은 무조건 상방. 어, 외인 같은 경우는, 어, 사백칠십칠 위쪽으로 올라가는 것은 또 사백구십칠 선까지 올려야 되기 때문에 좀 불편하고, 어쨌든 이 포지션, 어, 두 개를 보게 되면 사백칠십칠 점 오공, 어, 여기도 지금 뭐 한 칸 이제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어, 상방보다는 하방이 조금 유리한 포지션으로 지금 들고 있다. 이렇게 돼서 정리를 하면 어떻게 되느냐? 정리를 하면 지금 하방으로 조금, 어, 그냥 눌렸으면 좋겠다. 양매도 세력, 외인, 그 다음에 금융투자. 상방으로 올렸으면 좋겠다. 개인, 기타 법인 싸움이 된다. 그래서 어, 강한 하방을 보는 것은 이제, 어, 금융투자와 양매도, 그 다음에 강한 상승은 어, 개인하고 기타, 그 이 대 이, 어, 외인은 중립. 그렇죠? 뭐 크게 뭐 상방으로 올라가면서 큰 손실이 나는 것도 아니고, 어, 밑으로 와서 뭐 큰 수익을 얻지 않는 그런 포지션으로, 어, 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내일 끝난 다음에 또 포지션을 뭐 바꾸겠죠. 일단은 급등락을 하면서 외인 같은 경우, 어, 금요일날, 어, 하방에, 어, 개인들은 이제, 어, 숏을 많이, 어, 풋옵션을 많이, 어, 매수를 했고요. 외국인은 뭐 청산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외국인이 상방으로 콜옵션을 대량 매수를 했습니다. 어, 그래서 내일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어, 귀추가 주목된다. 일단은 이번 물 같은 경우는 지난물에는 개인이 상당히 매매를 잘해서 수익을 많이 취해 갔는데 동시만기 때 이번 달에는 외인이 좀 트레이딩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단기, 이게 장기적으로 또 매매를 하는 게 아니고 단기 트레이딩을, 어, 열심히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만큼 지금 시장이 추세장이 아니고 비추세로, 어, 명절 앞까지 급등락을 하는 그런 시장의 형태로, 어, 지금 포지션을 끌고 가는 거 아니겠나 이렇게 추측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것을, 어, 표로 보면 외국인은 약간의 하방 포지션이 약간 유리하고 개인은 상방, 금융투자는 사백팔십 선 이하로 있어야만 수익을 가져가는 구간, 기타 하방으로 크게 내려가야 되고, 아니, 아니, 여기서 하방, 그 다음에, 어, 상방, 요, 이런 포지션을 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일단은 개인들은 강한, 어, 반등으로 포지션을 들고 있고, 외국인하고 금융투자는, 어, 적당한 상승에서 멈추기를 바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만기 같이 하시겠다 하면, 어, 디스코드로, 어, 가입을 하시면 되고요. 어, 추석 연휴가 길으니까 뭐 가입을 미루겠다, 뭐 상관이 없는데, 추석 때 제가 이제 특강을, 어, 한, 어, 육 강을 해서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정회원분들, 가입하신 분들은 여러 가지, 어, 약간의 그 공부를 할 수 있는 그런, 어, 특강을 준비했으니까 가입하셔서, 어, 명절 때 공부를 많이 하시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